가락동 삼육오 지난 한 주간 주요 농산물 거래 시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품목입니다. 네, 홍로사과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홍로사과는 시월 칠일 거래 첫날 가장 높은 가격을 보였습니다. 팔만 이천삼백육십사 원 최고가를 보였고요. 이후 가격 점진적으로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월 십일일 가장 낮은 가격을 보였고요. 십이일 한 차례 가격이 올랐지만 다음 날인 십삼일 오만 구천오백이십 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이어서 최고가 흐름도 보시겠습니다. 역시 시월 칠일 가장 높은 가격으로 거래를 시작했고요. 팔만 오천 원 최고가였습니다. 이후 이틀 동안은 가격 변동폭이 없었지만 한 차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이틀 동안 떨어져서 시월 십일일 가장 낮은 가격을 보였고요. 이후 십이일 역시 한 차례 올랐지만 다시 한번 가격 떨어집니다. 시월 십삼일에는 육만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이어서 보실 상품은 신고배 십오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시월 칠일 거래 시작하고 팔일까지는 변동폭이 없었지만 구일에 최고가를 바로 찍습니다. 오만 팔천칠백구십육 원이었고요. 다음 날인 시월 십일에는 바로 최저가로 가격이 떨어집니다. 사만 사천구백육십구 원을 보였고요. 이후 가격 상승 하락을 반복하다가 시월 십삼일 사만 오천삼백오십삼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계속해서 최고가도 보시겠습니다. 역시 주 초반에는 가격 변동폭이 크지 않았습니다. 시월 십일 한 차례 꺾였지만 시월 십일일 크게 솟습니다. 팔만 원 최고가를 찍었고요. 십이일 바로 다음 날에 다시 가격이 꺾였고 십삼일 한 차례 더 하락하면서 오만 이천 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이번엔 송본 단감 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이고요. 어, 시월 칠일에 가장 높은 최고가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사만 삼천이백구십일 원 기록을 했고요. 이후 주 중반까지 큰 변동폭은 없었습니다. 주 후반으로 갈수록 조금씩 떨어지는 모습을 보였고요. 십이일에는 사만 사백칠십오 원 최저가를 찍었고 다음 날 십삼일에 아주 소폭 오른 사만 육백삼십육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계속해서 최고가 보시겠습니다. 시월 칠일 가장 높은 가격을 보였고요. 사만 팔천 원 최고가였습니다. 이틀 뒤인 구일에는 삼천 원 정도 빠진 사만 오천 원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가격 변동폭 역시 크지 않았고요. 거래 마지막 날 최저가와 같은 가격이었던 사만 오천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계속해서 하우스 감귤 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감귤은 시월 칠일 가장 낮은 가격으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만 육천 원대 거래 시작했고요. 점진적으로 어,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 후반 이만 이천오백사십이 원 십이일에 최고가를 찍었고요. 다음 날엔 소폭 하락하면서 이만 천이백십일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하우스 감귤 최고가 보시겠습니다. 시월 칠일 비교적 높은 가격에서 거래를 시작했고요. 주 중반까지 조금씩 떨어집니다. 시월 십일에는 이만 오천 원 최저가를 보였고요. 다음 날인 십일일 삼천 원 오른 이만 팔천 원 최고가를 바로 찍었습니다. 이후 한 차례 가격 꺾였고 다음 날에 잠시 소폭 오르면서 시월 십삼일 이만 칠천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이어서 보실 상품은 캠벨얼리 포도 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입니다. 시월 칠일, 시월 팔일까지는 가격 변동폭 없이 유지됩니다. 시월 구일에 소폭 올랐지만 다시 하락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시월 십일일에는 만 칠천칠백사십오 원 최저가를 보였고요. 이후 다음 날까지 오름세를 보이고 한풀 크게 오릅니다. 십삼일에는 이만 천구백팔십일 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이어서 최고가도 함께 보시겠습니다. 자, 시월 칠일부터 거래 시작 후 조금씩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이고요. 시월 십일까지 가격 유지됩니다. 이후 십일일 한 차례 꺾였는데요. 이만 사천 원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이틀 동안 가격 사천 원 오르면서 십삼일에는 최고가였던 이만 팔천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무 이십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도 보시겠습니다. 네, 무는 최저가로 거래를 시작했고요. 시월 칠일 만 원대로 거래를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까지는 가격이 유지됐지만 구일 큰 폭으로 오릅니다. 약 사천 원가량 올랐고요. 만 사천백십일 원 최고가를 찍었습니다. 이후 가격이 주 후반까지 조금 떨어지는 모습이었고요. 마지막 날에 한 차례 다시 오르면서 시월 십삼일 만 이천백삼십오 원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네, 계속해서 무 최고가도 보시겠습니다. 시월 칠일 거래 시작되고 이튿날까지는 가격이 유지됐고요. 시월 구일에 한 차례 크게 올랐습니다. 만 칠천사백 원 최고가였고요. 다음 날 소폭 하락하지만 그 다음 날인 시월 십일일 크게 떨어집니다. 약 삼천사백 원가량 빠진 만 사천 원 최저가를 기록했고요. 이후 이틀 동안 가격 천 원 정도 오르면서 십삼일에는 만 오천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마지막 상품이고요. 양파 일 킬로그램 상품 기준 최근 일주일 평균 가격 보시겠습니다. 양파는 시월 칠일 최고가로 거래 시작했습니다. 천삼백팔십육 원이었고요. 이후 주 후반까지 점진적으로 가격 떨어집니다. 완만한 하락세를 보였고요. 시월 십이일에 천이백삼십오 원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이후 마지막 날 아주 소폭 오른 천이백삼십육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양파 최고가 보시겠습니다. 역시 시월 칠일 가장 높았던 최고가였고요. 천오백이십칠 원을 기록했습니다. 이후 역시 주 후반까지 계속해서 가격이 떨어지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시월 십이일 최저가였고요. 천삼백오십팔 원 기록했습니다. 이후 소폭 오르면서 거래 마지막 날인 십삼일에는 천삼백육십칠 원으로 거래 마쳤습니다. 네, 지금까지 주요 농산물 주간 시황 확인해 봤는데요. 매일 서울 가락시장에서 거래되는 농산물의 반입량, 품목별 낙찰 가격, 시세 추이 등은 매일 새벽 두 시에 방송되는 낙찰 가락동 라이브 프로그램에서 보다 상세하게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